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로운 뉴스입니다. 우리 주변에 꼭 필요하지만 한편으로는 불안감을 자아내는 존재, 바로 데이터 센터인데요. 전자파에 대한 근거 없는 소문들로 주민들의 걱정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한 데이터 센터가 직접 입장을 밝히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현장에 있는 김규비 기자 연결합니다. 김규비 기자.
네, 저는 지금 이로운 데이터 센터 앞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 도심 데이터 센터의 전자파에 대한 우려가 확산되면서 데이터 센터를 향한 주민들의 시선도 이전보다 날카로워진 상황인데요. 데이터 센터는 주민들의 깊은 오해로 마음고생이 심하다며 해명에 나섰습니다.
그동안 묵묵히 제 역할만 다해왔는데 오늘은 저를 둘러싼 전자파 괴담에 대해 직접 진실을 밝히고 싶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해롭다고요? 저 진짜 억울합니다. 저 울타리 밖 전자파 수치요. 햇빛과 관련된 태양광 설비의 전자파는 데이터 센터 울타리 밖에서 측정된 전자파보다 더 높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왜 저만 이렇게 욕을 먹는 거죠? 저에게서 나오는 전자파가 인체에 안전하다는 것은 연구 결과로 입증됐어요. 데이터 센터 6개의 전자파 강도를 측정한 결과 모두 인체보호 기준과 비교해 1% 내외에 불과했어요. 전자파 신호등을 통해서 제 근처 전자파 방출 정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셔도 돼요.
데이터 센터가 할 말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이번에는 항상 우리의 곁에 있는 가전제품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쓰일 때 나오는 전자파가 데이터 센터 울타리 밖보다 더 높을 때도 있어요. 근데 왜 항상 데이터 센터만 미움받는 걸까요? 일반적인 도심 전력선과 비교하면 오히려 더 낮은데 말이에요.
저에게서도 전자파가 나오는 건 맞아요. 그래도 다들 안전하게 쓰고 계시죠? 인체 보호 기준보다 낮은 세기의 전자파는 인체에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요. 전자파는 조금만 떨어져도 그 세기가 확 줄어들어서 영향을 덜 주기도 하고요. 그래서인지 데이터 센터가 더 속상해 보이기도 합니다.
저는 하루 종일 손에 들려 있잖아요. 가까이서 쓰다 보니 전자파 수치가 데이터 센터 울타리 밖 전자파 수치보다 약 4% 정도 더 높게 측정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도 사람들은 우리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데이터 센터만 미움받는 건 좀 외로워 보여요.
전자파는 과학적 기준과 엄격한 관리 아래에서 안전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걱정은 내려놓고 객관적인 사실에 기반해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로운 데이터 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전자파는 특정 공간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일상 곳곳에 함께 존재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전자파 때문에 걱정이 앞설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과학적인 수치와 기준으로 그 안정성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전자파에 대한 오해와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로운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